안녕하세요. 패밀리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인천 계양구 효성동 현장 한번 나와봤는데요. 지금 앞쪽으로 지금 편의점도 위치되어 있고요. 서인천 IC가 인접해 있는 현장입니다. 효성동 조용한 주택단지 내에 위치한 현장인데요. 지금 앞쪽으로 다른 단지들 이렇게 모습 보이고 있고요. 이쪽으로는 효성 서초등학교 근처로 근린 생활시설들도 굉장히 많이 있는 곳입니다. 저희 오늘 보실 현장은 이렇게 세 개 동으로 이루어진 현장인데요. 저희 오늘 보실 현장은 그 중에서도 여기입니다. 집이 굉장히 밝고요. 그리고 정남향에 위치해 있어서 채광도 굉장히 잘 들어오는 집인데요. 전부 올수리가 완료된 상태고요. 통베란다 한 개와 그리고 베란다가 한 개도 있는 현장입니다. 이쪽에서 보시면 이쪽 면 쪽으로 나와 있는 집인데요. 자세한 건 안쪽으로 들어가셔서 한번 살펴보실게요. 네, 위로 한번 올라와 봤는데요. 여기는 4층 중 3층에 위치한 현장이고요. 방 3개, 화장실 1개, 통베란다 1개, 그리고 베란다가 1개 더 있는 특올수리가 완료된 현장입니다. 먼저 전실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들어오시면 왼쪽으로 2단장, 신발장 확인하실 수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현관문과 도어락까지 새 제품으로 지금 교체가 완료되어 있는데요. 구조는 왼쪽으로 방 2개 있는데요. 하나는 이렇게 트이게 사용하실 수 있는 방이고요. 그리고 일자형 주방, 그리고 오른쪽으로 안방과 가족욕실이 위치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들어오자마자 왼쪽으로 있는 첫 번째 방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방이고요. 이쪽으로 남향에 위치되어 있어서 굉장히 밝고 햇빛도 굉장히 잘 들어오는 집이에요. 이쪽으로는 통베란다랑 연결되는 창문이 위치되어 있고요. 보시면 채광이 굉장히 잘 들어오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방이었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지금 이렇게 넓은 방인데요. 여기는 거실처럼 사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 이쪽으로 채광도 굉장히 잘 들어오고요. 이쪽으로 베란다랑 연결되는 샤시도 이렇게 새 제품으로 다 교체가 완료되었고요. 이쪽 베란다 쪽으로 보면 이렇게 전혀 막힘 없이 뚫려 있는 모습인데요. 해가 굉장히 잘 들어와요.
왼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장들도 하나 더 구비되어 있어서 짐 같은 거 놓으시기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지금 빨래 건조대도 설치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방수 시공이랑 그리고 바닥 타일도 다 교체가 완료되었습니다. 이쪽으로 빨래 굉장히 잘 마를 것 같아요. 이쪽 밖으로 보시면 전혀 막힘 없이 뚫려 있는 모습이고요. 채광이 굉장히 잘 들어오는 집이에요. 이쪽으로 안방이 위치되어 있는데요. 안방으로도 베란다가 하나 더 있는데요. 안방 사이즈 굉장히 넓습니다. 이쪽 벽면으로만 보셔도 사이즈 굉장히 넓은 걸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이쪽으로 지금 또 베란다가 한 개 더 위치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 수전 설치되어 있어서 이쪽으로 세탁기 놓으셔야 될 것 같아요. 바닥이랑 벽도 방수 시공 다 되어 있고요. 보일러 설치도 다 잘 되어 있습니다. 밖으로는 이렇게 나무 심어져 있어서 굉장히 숲세권인 것 같은 느낌도 들고요. 뷰도 굉장히 좋습니다. 가족욕실 모습인데요. 가족욕실도 사이즈 굉장히 넓습니다. 이쪽으로 수건장 설치되어 있고요. 샤워기랑 코너 선반 잘 있습니다. 타일도 굉장히 깔끔하고요. 뒤쪽으로는 일자형 주방 모습인데요. 상하부장 굉장히 깔끔하고요. 앞쪽으로는 환기창 설치되어 있고요. 3구 가스탑, 대형 싱크볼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는 벽면으로 조금 공간이 있는데요. 냉장고도 한 대 정도는 설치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계양구 효성동 현장 한번 나와봤는데요. 3층에 위치한 현장이었고요. 방 3개, 화장실 1개, 통베란다 1개, 베란다가 1개 있는 특올수리가 완료된 현장입니다. 보시다시피 채광도 굉장히 잘 들어오고요. 굉장히 밝은 집이에요.
여기는 조용한 주택단지 내에 위치되어 있고요. 서인천 IC 인접해 있는 현장입니다. 인천 1호선 작전역까지는 대중교통으로 13분 걸리는 현장이고요. 학교는 효성 서초등학교 북인천여중이 도보 9분에 있으니까 이 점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금액대가 굉장히 저렴해서 혼자나 두 분이서 사시는 분들에게 굉장히 좋은 집인 것 같아요. 네, 여기까지 패밀리 부동산이었고요. 더 궁금한 사항은 왼쪽 상단번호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도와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릴게요. 그럼 이만 안녕.